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!
오, 와, 박사님은 어디 가셨지?
여기 앉아있는데 아까부터 있었다네.
계셨네요. 오늘은 어떤 신기한 얘기를 해주실 건데요?
오늘은 아주 신비한 캐릭터들의 이야기를 해주지.
아, 캐릭터!
첫 번째 비밀을 알려줄 캐릭터 파라섹트라네.
파라섹트면은 그 포켓몬스터 나오는 그 포켓몬 아니에요?
그 똘망똘망한 눈에 등에 버섯을 달고 있는 파라스가 진화한 게 바로 파라섹트지.
그 정도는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잘난 척 안 하시면 안 됩니까?
음, 뭐. <clears throat> 근데 이 파라섹트의 눈이 흐리멍텅한 건 알고 있나?
오, 눈이 조금 흐리멍텅한 것 같긴 해요. 예.
그 이유에 대해서도 알고 있나?
잠을 못 자서, 전날 밤에 게임에서, 엄마한테 혼나서, 친구한테 눈을 찔려서.
땡, 땡, 땡! 개소리하지 말게!
죄송합니다.
파라섹트의 눈이 흐리멍텅한데 다 이유가 있는데, 사실 그 파라섹트의 개 모양의 그 부분보다 등 위에 얹어있는 버섯이 진짜 본체인 거지.
그럼 파라섹트가 그 꽃게가 아니라 그 버섯이란 말씀이세요?
꽃게의 시체에 버섯이 올라가 있는데 그 버섯이 진짜 몸의 주인인 거지.
그러면 그 꽃게는 이미 죽어있는 거네요.
그래서 눈이 흐리멍텅한 게야. 엄청 무서운 버섯인 거지.
아니 근데 엄마는 왜 맨날 버섯을 먹으라고 하는 거지? 그렇게 무섭고 짜증나는 걸.
다른 버섯이니까.
어? 그거 그 팽이버섯 아닙니까?
팽이버섯은 아닐세.
어, 그럼 그 느타리 버섯?
개소리하지 말게!
죄송합니다. 구독! 다음 또 어떤 캐릭터의 비밀 알려주실 건데요?
다음에 비밀을 알려줄 캐릭터는 바로 폴가이즈라네.
폴가이즈면 그 게임에 나오는 그 귀여운 그거요.
그렇지, 육십 명에서 다 같이 귀엽게 게임을 하는 게임 폴가이즈에 나오는 그 캐릭터 말일세.
그렇죠. 어떤 비밀인데요?
아장아장 걷고 귀여운 폴가이즈의 실제 키가 얼만 줄 아나?
실제 키 그 뭐 엄청 조그말 것 같은데 한 뭐 백 센티미터 되나?
백팔십삼 센티미터!
그러면 그거 엄청 큰 건데?
웬만한 어른들보다는 다 크다는 거지.
딱 봤을 때 엄청 조그매 보이는데, 아, 비율이 안 좋아서 작아 보이는구나. 이거는 박사님한테만 말씀드리는 건데요. 우리 형아도 비율이 안 좋아서 키가 엄청 큰데 난장 똥자루처럼 보입니다.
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?
왜 박사님이 기분이 나쁘세요?
글쎄, 뭐 잘 모르겠다만.
네네, 하여튼 박사님은 알고 계세요.
뭐 어쨌든 폴가이즈 회사에서 전에 투표를 한번 한 적이 있네.
어, 무슨 투표를요?
폴가이즈 내부의 모습을 공개를 해도 될까요? 안 될까요? 란 투표였지.
내부의 모습 그거 완전 궁금하다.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그거.
다른 사람들도 내부가 궁금했었지. 그래서 내부를 공개해주세요 라는 표가 엄청 많았지.
오, 대박.
그래서 내부를 공개했었는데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말았지.
왜요?
내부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었거든.
으아! 어, 저, 저 뭐예요? 저 완전 징그럽다 진짜.
다른 사람들도 다 징그럽게 생각했던 거야. 자기들이 생각했던 거와 너무 많이 달랐던 거지.
어, 저거는 무슨 공포영화에 나오는 괴물같이 생겼잖아요.
또 사람들이 이게 뭐냐, 폴가이즈가 왜 이렇게 생겼냐, 말도 안 된다라는 댓글을 막 달기 시작했어.
와, 진짜 그럴만도 하다.
그때서야 회사에선 아차 싶었던 건지 내부의 모습을 바꿔서 다시 공개를 했지.
내부의 모습을 바꿔서 어, 그, 그, 그 바꾼 내부의 모습은 어떻게 생겼어요?
이런 모습이었어.
오, 갑자기 너무 귀여워졌는데?
그래도 폴가이즈의 이미지와 너무 잘 맞아서 사람들은 아, 이게 진짜 폴가이즈 내부구나 하면서 다들 기분 좋아했었지.
원래 나왔던 그 내부 모습보다 바꾼 내부 모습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나도 그렇게 생각한다네.
역시 사람들은 이 징그러운 걸 보면 이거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박사님한테만 말하는 건데요. 사람들이 우리 형아 얼굴을 봐도 그렇게 싫어해요. 징그럽다는 얘기거든. 예예.
개소리하지 말게!
아, 근데 왜 박사님이 자꾸 화를 내요?
그런 게 있네. 좋아요. 다음 알려줄 캐릭터는 우리 친구들이 모두 좋아하고 엄청 유명한 캐릭터 엘사라네.
엘사면은 겨울왕국 주인공이잖아요. 저도 진짜 좋아합니다, 엘사.
이 엘사에 아주 여러 가지 비밀이 있는데 엘사가 원래 악당으로 만들어졌다는 거 아나?
악당이요? 그러면 나쁜 사람이었다고요?
그렇지. 엘사의 원래 캐릭터는 빌런 캐릭터였어.
빌라요? 우리 집 앞에 백합빌라에 있는 건물로 태어났었구나, 건물로!
개소리 하지 말게!
빌런이 뭔데요?
빌런, 악당 캐릭터를 말하는 거지. 근데 이런 악당 캐릭터인 엘사가 Let It Go라는 노래를 받게 되면서 착한 캐릭터로 개과천선하게 된 거지.
아, 노래를 부르면서 착해진 거구나. Let it go, let it go. 말씀 계속 하세요.
노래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구만. 근데 이런 엘사가 악당이 안 되고 착한 캐릭터가 된 게 천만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네.
오, 왜요?
엘사가 마법을 쓴다는 건 알고 있지?
오, 예. 그 막 혼자 막 눈보라도 치게 하고 막 얼음 기둥도 막 올리고 막 이런 마법 쓰잖아요.
엘사의 마법의 위력이 아주 엄청나다.
얼마나 엄청난데요.
자네 로켓 알고 있나?
그 우주까지 날아가는 그거잖아요.
그렇지. 그 로켓 엔진의 힘의 열일곱 배.
오, 열일곱 배면 그 로켓 엔진 열일곱 개가 있는 건데.
원자력 발전소 하나의 파워를 가지고 있다네.
우와, 원자력 발전소 하나의 파워? 그 원자력 발전소가 뭐 하는 데인데요?
원자력으로 발전하는 데지.
그러니까 원자력이 뭔데요?
원자력.
그러니까 그게 뭐냐고요?
잘 듣게.
네.
다음에 알려주겠네.
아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엄청 세다! 뭐 그 말씀이시죠?
그렇지. 아주 그냥 큰일 날 뻔한 거지.
오, 하긴 엘사가 악당이었으면 그 큰 힘을 그 나쁘게 썼을 거 아니에요?
온 동네가 꽝꽝 얼었겠지. 자네 엘사의 엠비티아이 알고 있나?
엘사 엠비티아이 뭔데요?
엘사의 엠비티아이는 인프제라네.
인프제?
아이엔에프제이.
그 무슨 성격인데요?
내 사람한테는 엄청 잘해주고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해주고.
아, 그래서 그 겨울왕국 보면은 엘사가 동생한테 엄청 잘해주잖아요.
그렇지. 그리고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낯을 가리나 가끔 튀는 것도 좋아한다네.
아, 가끔 지는 걸 좋아하는구나.
그래서 Let It Go 노래를 그렇게 부르지 않았나.
맞아요. 그 엘사 Let It Go 부를 때 엄청 깝치, 아니, 엄청 신나게 부르잖아요.
그렇지. 그 노래를 엄청 깝치, 아, 엄청 신나게 불렀지.
아, 엘사 성격이 인프, 엠, 그거구나.
인프제.
와, 박사님, 오늘도 진짜 신기한 거 많이 알고 가는 것 같아요.
아, 더 알려주고 싶은데
왜 그러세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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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만 바뀌었습니다. 약속이 있어갖고 오늘은 안 돼요. <laughs>
어차피 아는 게 이게 다라네.
알겠습니다. 그럼 박사님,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.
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 오게.